여기서 한번 달량님의
아예 안 되지.
클래스를 보고. 아니, 왜요?
난 이 단, 이 단부터 올라가야 되는 힐러라고요, 지금.
흡선이 있잖아.
일 시즌에서 이 시즌 넘어오면서 초기화 됐어. 큰일 났어.
그래서 파랑님한테 마주를
구슬 조심.
주고.
이름표가 너무 멀어졌네. 다시 당겨야 되겠다.
표선 용체를 엄청 많이 쓰는 느낌이란 말이지.
구슬 조심.
아, 이거 나 죽을 뻔했네.
나가면서 만 땡겨.
뭐야, 왜 안 터져?
너무 멀으니까.
오늘 진짜 별거 다 봤네. 파란 레몬은 수도원 막내 잡다가 뒤로 뛰어내리질 않아.
<laughs> 맞아.
아, 바다로 뛰어내렸어.
<laughs> 아.
멋진 장, 멋진 장면이었지.
진짜 별의 별 방법으로 다 죽더라고 이제. 좀 당황스러웠달까?
한번 걸게.
전방시전. 곧 광역 데미지. 전방시전.
공허 기술 좀 때려주세요, 형님.
곧 광역 데미지.
아, 대무 찍고 올걸. 대무를 안 찍었네.
전방시전.
가자 가자. 아, 묻히나요 이거? 그치? 묻힐 거야? 묻힐 거면은 빨리 해줘요. 나 아직 어부궁 아끼고 있어.
이건 해제는 안 일어나구나.
애주.
아직 못, 못 봤다. 무슨 디버프인지.
아, 내 버프 이게 그치. 뭐야, 그냥 이대로 가게? 이대로 가.
어? 아, 저, 저쪽으로 가는구나.
네, 내 버프 다 끝난다.
아이, 토템 시간 애매하게 끝나가지고 용체 안 발렸네.
정화해야 되는구나. 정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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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화.
응, 딱, 어.
오,
전방시전.
곧 광역 데미지.
주축. 전방시전.
곧 광역 데미지.
뒤에 한 무리.
아, 달량님 그거, 그것 때문에 말씀이 없으신 거구나. 힐하느라고.
아, 네, 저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.
또 집중 상태.
양권 할 때랑은 아무래도 여유가.
나 매주 없는데?
그래서
아, 템량이 좀 낮긴 하구나. 치다. 매주.
여긴 팽이 아픈 데가 어디지?
바닥 조심하세요.
없어요.
계산하면 되나, 이게 근데?
바닥 조심하세요.
별로 안 아파요, 이거.
어,
음, 여긴 탱 하나도 안 아파요. 탱 힐 안 줘도 돼요.
바닥 조심하세요.
그래, 이거 위치 보고.
잠깐만, 이쪽이구나.
바닥 조심하세요.
템이 안 깔려. 씨.
뒤에 매즈.
내가 할게.
바닥 조심하세요.
우린 삼각형으로 서는겨.
바닥 조심하세요.
이카 레이드 돌다 말고 채팅 뭐냐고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이쪽이구만.
네.
그러면
토템이 안 깔려. 왜 이래 이거.
바닥 조심하세요.
오공은 바닥 터질 때 써야 되는구나.
바닥 조심하세요.
와.
바닥 조심하세요.
형 깔아놨어요?
이래야 되니까 딜러가 비켜.
당당해.
<laughs>
압류, 압류.
바닥 조심하세요.
맞는 말이야.
<laughs>
바닥 조심하세요.
아, 아주 바람직합니다. 좋아.
어제 나 이거 깃털 안 먹고 떨어졌는데.
저도 처음에 낙사함 그냥.
어.
근데 이거 가끔 내려가다가 저 밑에 add 나는 거 있던데 얘도.
그건 본 적 없는데.
그거 소환몹이 소환몹 때문에 그래요.
방향을 못 맞춘 거 아니야?
가끔 야냥이나 그 부죽.
들이 오른쪽 아니야?
죄송합니다.
어디가?
야냥이라 죄송합니다.
가다오 가다오.
괜찮습니다.
빨리 나의 일을 하게 해다오. 이게 이게 다야? 젠장.
어 뭐야 왜 이렇게 아파. 여긴 탱이 아픈 구간인가 보네.
제가 깨진 이 단 돌 풀링 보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 자
어 멈췄어. 나 컴퓨터 멈췄어.
그래 자극해서는 안 돼.
살아있나?
빨리 바꿔야겠네.
아 풀렸어. 아 요즘 이런다니까.
님도.
그때 세이노 사건 이후부터 이럼.
프리징 프리징 걸리죠? 한 몇 초 그러니까 어 아무것도 안 되고.
예? 아니 그냥 딱 화면 딱 멈춰버림. 음.
저도 그래요.
짜증나네.
짜증나네.
매주
끌어당김,
밖으로 뛰세요.
좀비.
하나 남아있어.
죽여.
음. 이 색깔 참.
형사주의.
끌어당김,
엑제가
밖으로 뛰세요.
끌어당김,
밖으로 뛰세요.
마법은 아니구나. 해제 못하는 거네.
가다오 가다오.
안 깨나 얘? 어, 안 깨는구나.
어?
끌어당김, 끌어당김, 신축,
바로 분산해버려. 애지를 왜 아무도 보지 않는 거지?
혹시 찡님 혹시 저주해제 찍으셨습니까?
밖으로 뛰세요.
어, 찍었는데?
끌어당김,
어, 어, 같이.
끌어당김,
나 지금 아직 스킬창 보는 단계라서 이게 눈이 잘 안 들어와.
어, <laughs>
뭐 해제 안 되는데 이거?
끌어당김,
아이고. 놓친다고 이거?
매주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또 나야? 뭐야?
그래도 전이, 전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.
가져가!
끌어당김,
도망치세요.
오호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어이 쉣.
아, 다행히.
다음. 스팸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끌어당김,
도망치세요.
또 나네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너무 갇혀있는 느낌인데 왜 이렇게 좁, 좁지 여기?
거기가 원래 근딜의 영역입니다.
끌어당김.
도망치세요.
호호.
호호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나 여기서 꺼내줘. 아 힘들어.
매주.
해제가 돼 이게?
웨이브 조심하세요.
마법이라 해제하라고 뜨는 것 같은데. 나 마법 해제하잖아. 대불로 안 찍었어.
이게 제가 대하지 뜨는 거잖아요, 원래. 되는 게 없는데 왜 되는 거지?
밖으로 뛰세요.
보고 가시죠. 탱커님 먼저 가셨어. 아니구나.
탱커님 색깔을 가진 힐러님이 가셨는데.
<laughs>
아.
저였습니다. 분홍색.
웨이브 조심하세요. 웨이브 조심하세요.
어 쫄 다 먹는데 이러면?
곧 광역 데미지. 바닥 조심하세요.
어, 광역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왔네. 빨리 잡아줘서. 이 날개가.
뭐지? 마주만 넣고 냄새에 써야겠다. 너무
차단 봐, 차단. 공천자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따라가는데?
하고 있어요, 힐.
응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밖으로 뛰세요.
고생하십니다.
아직 네임드들 패턴을 잘 몰라가지고.
내가 보고 갈게.
어, 잠깐만, 잠깐만. 힐 채워야 되고.
지금 하충 안 발려
웨이브 조심하세요.
그리고
있어요. 안 발려 있는 거예요.
아, 그러네.
잿빛 수정 발려 있는. 네.
얘가 피 채워야 되는 걸 쓰는구나.
웨이브 조심하세요. 웨이브 조심하세요.
뭔데 웨이브를 조심하라 그럴까?
곧 광역 데미지. 바닥 조심하세요.
이거 이거 바닥 바닥 이거 조심하라.
밖으로 뛰세요.
그냥 이거 조심하라고?
또 토템 안 깔려.
밖으로 뛰세요.
뭐지?
그거 마우스 커서로 하는 거 바꾸셔야 될 수도 있어요. 안 깔리는 곳 되게 많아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아, 커서 위치라서 그런가?
그거 작업장에서도 작업장에서도 안 깔려요.
어서 치면은 제대로 안 먹을 수 있어요.
막냄에서 그렇게 하면 안 깔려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아마 여기 막냄도 안 깔릴 거예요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어떻게 하는 거야?
손으로 직접 찍으셔야 돼요.
곧 광역 데미지. 바닥 조심하세요.
어붕 같은 거 그런 것도 잘 안 돼요.
응.
웨이브 조심하세요.
들어갔다. 네.
웨이브 조심하세요.
죽어이.
그들이 어디 할겨? 뭐야, 얘 났어, 났어, 났어. 아, 토템 때문에 애들 났어. 토템 때문에. 빨리 붙어, 빨리 붙어, 붙을리. 토템이, 토템했어.
내가 중, 제가 중앙.
밖으로 뛰세요.
명님이 왼쪽 하셔야 돼.
바닥 조심하세요.
나는 해제 안 해주는 거야?
당신이 대상입니다.
저 해제해서 지금.
아, 어딨어? 좋아. 저 왼쪽 누가 다 달려야 되는데 내가 가야 되나? 으아. 삼, 이, 일.
밖으로 뛰세요.
됐다, 됐다. 지금 불러도 주실래요? 아마 지금 먹을 것 같은데.
님 거리 안 닿아요?
제가 볼게요.
벌써 해제?
저, 네.
바닥 조심하세요. 당신이 대상입니다.
제가 중앙 거 볼게요.
해제, 수, 파랑이, 아, 아, 발,
님 바닥 계속 밟고 밟고 있어요.
헤엄을 치고 있잖아.
해제가 아니라 <laughs> 바닥에 올라가 있는 거였구나. <laughs> 난 해제해야 되는 줄 알았네.
아직 남았어. 아직 다 잡아야 돼.
뭐야?
이야.
모자라네?
왜 모자랐지?
아까 헬렘 잡고 내려와서 안 잡아서 그런 거 아니야? 패스에서? 이걸로 모자라요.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
아, 부샤. 역시 바람.
삼천자 잡아야지.
그냥 보면 알아.
아니야, 믿고, 아니, 애드온에 나와요.
보면 알아. 이 무리는 몇 퍼센트.
안 뛰어져.
뒤에 다 못했는데 나.
이제 이거 하나 잡으면 돼, 이거만.
웨이브 조심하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래도.